삼 과 보겠습니다. 사운드는 소리라는 뜻도 있지만 건전한이라는 뜻도 있어요. 건전한 삶이라는 표현이죠. 첫 번째, 여기 has하고 여기 있는 made가 합쳐서 뭐만 적 있냐라고 해석해 주셔야 돼요. 그럼 주어가 몇 가지 나오죠? 그림이나 영화나 또는 소설이 made you feel, make는 사역동사니까 feel이라는 동사 원형이 나올 수밖에 없죠. To feel 하면 안 되겠죠? 당신 기분 좋게 만든 적 있나요? take는 먹다라는 뜻입니다. 약을 먹는 게 help you 도와주나요? help는 to부정사 뒤에 목적어 나타나고 어, 말 잘못했죠. 목적어 다음에 to부정사 나타날 수도 있어요. 그 누군 안 돼? dealing은 안 되죠. 다루다. 당신의 감정을 다뤄주는데 도움이 됐나요? relieve는 덜어주다. 당신의 걱정을 덜어, 덜어주는데 도움이 됐나요? 그러나 때때로 예술은 might be, actually는 사실상이라는 표현이잖아요. 사실상 might be 될 수 있는데 cure, 어떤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또는 치료제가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이 looking for, 관계대명사 which가 생겼댔죠? which, which you are looking for, 당신 찾는 as 뭐뭐이듯 당신이 will see 알고 있듯 이용인데요. 색깔 또는 다른 관점, 원근법이라고 해도 되고요. 또는 engaging plot, 어떤 구성을 연루하는 게 내용이나 구성이라고 해도 될 것 같아요. 요즘에서 이제 사람을 사로잡는 이라는 표현으로 조금 쓰신 것 같아요. 그렇죠? 사람을 사로잡는 plot, 내용을 use, 이용하는 것이 동사는 can have 가질 수 있는데 형태 완전 소심하게 빈칸 완성으로 나오면 참 좋겠잖아요. 그죠? 당신의 몸과 body, 뭐 정신과 몸과 영혼을 uplifting, 약간 들어올리는 효과를 가질 수 있습니다. 왜 뭐뭐 할 때 당신이 angry, 화가 나거나 뭐 irritated, 짜증날 때. 헨리 마티스의 빨간색 안에서의 조화라는 책이 있대요. 그림이 있대요. 두 번째 보시면 많은 사람들은 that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이제 잘못 알고 있는 이야기를 한번 기술해 볼까요? 이렇게 바라봐야만 한다고. calming이라는 건 안정시켜주는 이라는 표현이죠. 안정화시켜주는 색깔을 봐야 된다고 잘못 생각을 한대요. When 언젠가 하면 그들이 화가 나거나 irritate 짜증날 때. 서술형으로 아주 간단하게 쓸 수도 있겠죠. Because 왜냐하면 색깔, 무슨 색깔? 빨간색이라는 게 excite 너무 흥분시키기 때문에. 누구를 누굴 자극해요? 감정을 때문에 그들 아마도 think that that절이야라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명사절이네요. Looking at it, 그걸 바라보는 게 will make them, make는 사역동사니까 목적보어로 더 화난 이란 단어 썼어요. 여기 목적보어니까 형용사를 써야 되잖아요. 그러나 연결사를 물어볼 수 있는 좋은 지문이죠. 여기하고 in addition. 그러나 이 그림은 show that절, that절이야를 보여줍니다. opposite, 반대가 사실일 수 있다. 반대는 사실일 수 있다. by 뭐함으로써 분, 전치사를 집어넣어서 looking at 바라봄으로써 무슨 색깔? 빨간 색깔을 여기서 바라봄으로써 당신 release 방출할 수 있습니다. 누구를 방출할 수 있어요? 당신의 anger, 화를 방출할 수 있습니다. 이제 쌓아놓다라는 표현에 pile up 하면 틀리겠죠? 쌓아놓다 안 됩니다. 이 그림은 사실상 helping 도움을 주는데 동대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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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사 대명사 부사 들어보셨을까요? 동대부 문법으로도 물어볼 수 있고 뭐로도 물어봐요? 빈칸 완성 문제로 노란색으로 물어볼 수 있죠? 이 여인은, 그림 속의 여인은 is standing 서 있습니다. 이 vividly라는 말은 red를 꾸며주는 부사예요. 부사라고 쓰시고요. 생생하게 라는 표현이죠. 부사. 생생하게 붉은색, 이 red라는 형용사로 꾸며준 거예요. 방을, 방에 서 있습니다. 그리고 is placing 놓고 있는데 과일을 in 어디에 bowl 어떤 광주리나 이런 그릇에 담고 있습니다. 요건 이제 is placing에서 병렬 구조라고 그러죠? 어디 연결시키셔야 돼요? 저기 있는 standing 연결을 시키셔야 돼요. is 생략 가능할까요? 불가능할까요? 당연히 가능합니다. 본문에 is가 한번 나왔기 때문에. 다음 she, she seems to 부정사 to be carrying on 시행하다. to 부정사의 진행형을 써서 선생님 to carry는 안 되나요? 문법적으로 틀리진 않죠. 그런데 위쪽이 진행의 느낌이 훨씬 더 강하잖아요. 얘는 세모 정도 위로 쓰는 게 훨씬 나아요. 하는 것처럼 보인다. carry on 수행하다. 그녀의 carry on 수행하다. 그녀의 일을 in silence 조용히 수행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제 뭐뭐이듯 당신이 watch 보듯 여인이 지각동사니까 working이라는 단어 집어넣어서 목적보어로 썼고요. 써서는 안 되는 아이는 to work 안 되죠. 그죠? 여자가 dutifully 의무적으로 열심히 일하는 모습을 당신이 보면서 at 그녀의 일에 대해서 in 이 빨간색 방에서 당신의 화는 서술형으로 쓸 줄 알아야 돼요. 녹아 melt 녹다. away까지 집어넣어서 완전히. Instead of, 이거 instead 안 되죠? Instead of는 전치사고 instead는 부사기 때문에 안 돼요. 부사 뒤에 어떻게 동명사가 와요? 그러니까 오기도 하는데 이렇게 of라는 전치사가 getting 이라는 단어 있죠? 전 목적으로 받은 거 동명사로. Getting worse. 본문 지금 보고 있는 본문을 쓰실 줄 알아야 돼요. 서술형으로. 당신의 화는 getting worse. 오히려 뭐 하는 거 대신에 나빠지는 거 대신에 오히려 화가 녹아 들어간다. 게다가 붉은색을 했던 그대로 좀 살려두시고요. The yellow fruit, 붉은색의 과일은 테이블 위에서 bring out은 이 단어도 한 단어 야기시키다, 발생시키다. positive 긍정적이면서 and cheerful 매우 기운을 북돋는 감정을 야기시킵니다. 동시에 녹색과 파란색의 공간 outside 어디? 어디 밖에 여기까지가 주어입니다. 창문 밖에 녹색과 파란색의 공간은 cause 야기시키는데 healing 형광펜 또 소심하게 잡아주면 될까요? 누구를? 여기 빈칸 완성으로 나오는 거예요. 치료와 또는 relaxing 편안하게 하는 feeling 감정을 야기시킵니다. 음, 요 ed 쓰면 안 되잖아요. relax 감정이 relaxed 된다는 게 말이 됩니까? 우리를 편하게 해주는 감정이라는 뜻이. 빨간색은 안 된다는 뜻이에요. existence는 우리말로 존재라는 뜻이죠. 존재. 누구의 존재는? 이 exit는 이제 밖으로 나가다라는 뜻이고요. 존재는 이러한 차가운 색깔의 존재는 사실상 makes 만드는데요. 그래서 heaviness라는 건 무거움이잖아요. 누구의 무거움을? 빨간색 색깔의 무거움을 make는 appear를 잡아서 그렇죠. 이게 이제 목적 보어가 되는 거예요. 동사 원형. 그럼 어떻게 쓰면 틀려요? To appear 안 되겠죠? 보이게끔 a bit 좀 더 lighter 가볍게 보이게끔 만듭니다. 본문 지금 좀 많이 어렵거든요. 여기까지 끊고 사실상 만든다. 빨간색의 무거움을 보이게끔 더 밝게 보이게끔. 굉장히 어려운 지문이고 우리가 줄줄줄줄 쓸 수 있어야 내신 대비할 때 쉽게 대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잡아주고요. Although 뭐뭐지만 the color red 빨간색이라는 색깔은 is dominant 매우 주요하지만 요거 이제 비슷하게 스펠링의 domestic이라는 단어 있죠? 당연히 안 되겠죠. 국내이란 뜻인데. 하지만 it works 그것이 together 함께 작동되는데 with 누구랑? 다양한 참 좋은 단어예요. contrasting color 그죠? 보호 색, 대비색, 그렇지, 대비색과 함께 작동합니다. 맨 마지막 지문은 요 빈칸 완성으로 나오겠죠? 뭐뭐 하기 위해 하모니 조화를 이루기 위해 함께 작동하고 있습니다. 대비색과 singing this balance 이러한 균형을 보는 건 동명사 중이니까 keep s 붙어야 됩니다. Keep A from ing, 뭐뭐 하지 못하게 하다. 문법적으로 참 재밌죠? 뭐뭐 하지 못하게 한다. 여기서 뭐뭐 하게 만든다라는 becoming 돼, 안 돼요? 당연히 안 되겠죠. 안 됩니다. 뭐뭐 하지 못하게 한다. Overwhelmed, 압도당하다. ed 붙여서 압도당하지 않게 만듭니다. By 뭐에 의해서? 감정에 의해 압도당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helps, 도와주는데 당신을, 이때 overcome에 to를 집어넣어도 상관은 없어요. To overcome, 극복하게끔 합니다. 당신의 화를 극복하게끔 도와줍니다. 야, 너무 좋은 지문이잖아요. 이러한 균형을 보는 것이 당신이 감정에, 감정에 압도당하지 않고 당신의 화로 인해 당신의 화를 극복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제 뭐뭐 이듯, 이 그림의 타이틀이 시사하듯 이것은 반드시 the power, 힘입니다. 누구의 힘? 붉은색의 조화의 힘입니다. 본색 안에 들어있는 조화의 힘입니다. 세 번째 단락을 가게 되면 월터 미티는 develop, 만들어냈는데요. Pictures, 그림을 만들어냈어요. Used, 사용되어진 이란 표현이겠죠. 그 which was 생략된 거예요, 이 자리에. 사용되어진 on front cover, which were가 생략됐죠. Front cover에 쓰여졌답니다. 라이프 매거진이죠. For 지난, 어, 현재 완료를 썼구나. 이것 때문에 지난 past 이런 단어 나오면 현재 완료 써야 돼요. 십육 년 그러니까 past 이런 식으로 뒤에 past가 붙어야 돼. Other than that, 그것 이외에, 여기를 rather than 이라고 쓰면 완전 달라져요, 뜻이. 뭐뭐라기보다는, 뭐뭐 이외에, 그것 이외에 그는 lead, 이끌고 있는데요. Boring life, 뭐 지루한 삶을 이끌고 있답니다. Filled with, 어떤 재미없는 삶인가 하면 가득 차 있는 누구로? Daydreaming, 백일몽으로 가득 차 있는 매우 지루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Which is 생략돼 있죠. 그러나 여기서 두 개 시험 문제 나올 수 있죠. 그의 세계는 is be about 부정사는 막 뭐뭐 하려 한다. 바뀌려 합니다. 삶은 곧 될 건데요. Will become an online only publication. 아, 라이프지는, 미안합니다. 라이프지는 곧 온라인에서만 only, 유일한 출판물이 될 겁니다. 불운하게도 picture, 그 사진인데요. 마지막 커버에 대한 사진이 is 분실됩니다. 월터는 decide, 결정했죠.
Hit the road 뭐 하기 위해? 사진을 찾기 위해. To find the picture 그림을 찾기 위한 길을 나서기로 결정을 합니다. to부정사로 뭐뭐 하기 위해서로 해석할까요? 이렇게 써주면 될 것 같아요. 그는 믿는데요. 사진사가 여전히 has it 그걸 갖고 있다라고 믿고 그리고 follow 따라갑니다. 그의 흔적을 따라갑니다. 이게 한글 해석으로 영어 해석이 똑같아요. 좀 무슨 얘기인지는 계속 읽어보셔야 됩니다. This is 이것이 여기서 the way라는 단어를 쓸 수 없거든요. The way how는 아예 존재하지 않아요. 아예 없는 거예요. 근데 the way how라고 이해를 해야 됩니다. 쓸 수는 없어요. 이것이 어떻게 월터 와일드가 대시 성급히 들어가다 어디를 그린랜드하고 아이슬란드하고 히말라야 음 죄송합니다. 이거 다 지워버리고요. 월터 와일드의 대시 성급히 들어감이라는 단어 여기 여기 여기에서의 성급히 들어감이 begin 시작하는 방법입니다. how라는 관계부사는 the way를 꾸며주는데 the way는 쓰면 안 된다는 겁니다. during은 for하고 구별 많이 시키죠? during 다음에는 이렇게 명사 덩어리가 나와야 되고 for 다음에 숫자 시간 나타내는 게 during은 for 안 되고요. while도 안 되죠. 주어 동사 나타내야 되는. 이러한 모험 동안 그는 survive 타동사로 뒤에 뭐뭐를 살아남다라고 보셔야 돼요. 화산 분출, eruption 분출, 그리고 a fall 떨어짐, 낙하도 살아남아요. 어디로부터? 헬리콥터로부터. Although 우리말로 뭐뭐이지만 그가 마침내 finds 찾지만 the photographer 사진사를 찾지만 월터는 깨닫는데요. 여기서 이제 that절이 생략됐죠? 그가 has become 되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람인데 블록 결국 이렇게 놔둬볼까요? 관계대명사 삽입구로 보시면 돼요. 이게 he has always imagined는 삽입구로 살짝 버리면 여기 보어가 없잖아요. 보어를 관계대명사로 꾸며주는 건데 관계대명사 보격은 아예 없기 때문에 이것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는 되었다 이미 그 사람인데 그가 상상하기에 그가 될 수 있는 이렇게 어려운 표현 해석이 돼버리죠. 그는 이미 그가 상상하기에 될 수 있는 사람이 되어 버렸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런 얘기가 나오죠. Learn from Walter. 월터로부터 배우세요. Don't sit around. 앉아있지 마세요. 그리고 dream 꿈꾸지 마세요. About 뭐뭐에 대하여 뭐뭐에 대하여 당신의 다음번 모험, 모험에 대해 꿈꾸지 말고요. Just go ahead. 단지 나가세요. And make it is 이제 위에서 얘기했던 adventure나 아니면 꿈이겠죠.
Dream도 될 수 있고 adventure 될 수 있지 않을까요? 꿈이나 모험이 happen. make는 사역동사니까 당연히 동사 원형. 발생하게끔 하세요. Don't wait. 기다리지 마세요. For the right moment. 올바른 시간에 대해서 기다리지 마시고요. 거기에는 is no 없습니다. There is no such, such thing as 이렇게 많이 쓰인 표현 중에 하나죠. 거기에는 이런 건 없다라는 표현을 쓰는 거예요. 올바른 순간이라는 건 바로 없습니다. 명령문 계속 얘기하죠. 만드세요. 스스로의 기회를. Own은 스스로라는 표현이고요. And 그리고 그러면 그러면 이런 표현. Will은 중학교 때 배웠던 명령문 뭐뭐 해라 그러면 모든 것이 어디 제자리에 맞아 fall into place, 자리에 떨어진다는 말은 제자리에 맞아 떨어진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Worry about not being. Worry about은 전치사니까 이렇게 동명사 쓰겠죠? 뭐 하지 않는 거. Brave enough, 충분히 뭐 용맹스럽지 못한 것에 대해 걱정하지 마세요. Once 일단 뭐뭐한 후에 you begin 당신이 시작을 하고 나서 making 만들고 나면 begin은 to부정사랑 ing를 둘 다 쓸 수 있으니까 요 지문에 to make를 써도 틀리진 않죠? Bold 중요하네요. 그죠? 용맹스러운 선택을 하고 나서 용기가 뒤따라 올 겁니다. 선생님들은 이렇게 생뚱맞는 거 시험 문제로 내시는 거 참 좋아하시니까. 모든 것은 you 앞에 블록 열어볼까요? 이렇게 꾸며주면 당신이 필요로 하는 모든 건 is motivation, 바로 동기부여입니다. And 그리고 this is 이것은 문장으로 끝났어요. 이런 식이에요. 이것은 있다. 이미 inside of you, 당신의 내부 안에 이미 있습니다. So 그래서 start 시작하세요. Living 삶을 사는 걸 지금 시작하세요. 이 영화는 remind, remind는 이렇게 표현이 돼요. Remind 다음에 목적어 나타나고 that절도 목적어로 나타나서 수여동사처럼 쓰입니다. 이것은 상기시켜 줄 건데요. 요 remind 대신에 remain 틀리죠? 남아있다 누가 써요? 구별이 좀 잘 안 될 때도 있지. 당신에게 that절이를 상기시켜 주는데 서술형으로 준비 한번 하시고 당신의 꿈은 아, 이미 준비되어 있다. 아, ready 미안해요. 이미가 아니라 준비되어 있다. Whenever 뭐 할 때마다 you are 당신이 거기 있을 때마다 당신의 꿈은 이미 준비되어 있습니다. 본문 다섯 번째 꼭지 보시면 when you feel like 당신이 뭐뭐처럼 느끼지 않는다면 여기 like that이죠. 뭐뭐 feel like that 뭐뭐처럼 느끼, 느낀다. 근데 여기서는 이제 don't 붙었으니까 당신이 거기에 어울리지 않는다라고 느낄 때 조나단 리빙스턴 시갈은 know that 알고 있었습니다. 그가 is different 매우 좀 달랐어요. From others. 이때 others는 other people 또는 other things의 줄임말이죠. 그럼 여기도 그냥 other 쓰면 틀리죠.
The other, the others도 안 돼요. 정해져 있는 숫자가 아니기 때문에. 다른 것과 달랐어요. 아까 instead of 대신에 instead를 쓰면 틀린다고 그랬죠. 뭐뭐 대신에 fighting over 싸우는 거 대신에 over는 뭐뭐를 놓고라는 뜻이에요. 뭘 놓고? 음식 놓고 싸우는 거 대신에 with 누구랑? 다른 갈매기들과 싸우는 거 대신에 조나단은 spend 목적어 ing 시간을 보내다. spend 목적어, 시험 문제는 이걸 물어보죠. 모든 시간을 learning about 배우는 데 썼습니다. 그 전형적으로 to부정사 쓰면 틀리겠죠. About flying 뭐에 대해서? 날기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매일 그는 practice 연습했죠. 새로운 스킬을 연습했어요. by ing, by ing 뭐뭐함으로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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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 마지막 요걸 물어보겠죠. 병렬 구조로. 다이빙, 퓨 다이빙 하는 걸 배우는데 by ing 함으로써 그는 뭐뭐함으로써 새로운 기술을 연습했습니다. high는 높게라는 부사고요. highly는 매우라는 부사입니다. 여기에 높게라는 말 대신에 매우를 쓰면 틀리겠죠? 높게 above the sea. 바다 위에서 이거 함으로써 그는 새로운 기술을 배웠습니다. During 대신에 for 안 된다고 그랬죠? for는 숫자 시간이 나타나야 돼요. 뭐뭐 동안 그의 연습의 한 해 기간 동안 조나단은 flies 날았습니다. through through 뭐뭐를 꿰뚫고 그의 flock은 무리를 꿰뚫고 날았습니다. 그는 기대했죠. 오형식 동사입니다. 무리는 정해진 숫자가 있을 확률이 높죠. 다른 녀석들이 praise 칭찬할 거라 기대를 했죠. 그의 놀랄만한 amazing은 ing 붙여서 뒤에 있는 ability 꾸며주면 돼요. 다 필요 없고 제일 중요한 건 뭐예요? 이 praise를 중요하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죠? 오형식 동사이기 때문에 그는 여기 will praise 문법적으로 너무나 말이 되죠. 근데 이건 아직까지 왜 안 쓰는지 잘 모르겠지만 오형식이기 때문에 이렇게 쓰고 음, 예를 들어 뭐 praising 이런 데는 안 되겠죠. 오형식이니까. 대신에 instead of 안 되죠. of 집어넣어주고 대신에 아, 부사라고 그랬잖아요. instead of는 전치사고 그들은 look at him 그를 바, 바라봤습니다. 어떻게? 차갑게. 이거 look 잘못 보고 일형식 아 일형식 이형식 동사구나 하고 cold 쓰면 틀려요. As they now 그들은 그를 여기기 때문에. consider는 오형식 동사니까 여기 to 부정사를 쓰집어놓으면 되죠. To be unfit 맞지 않다. To be는 생략해 버립니다. 오형식의 consider만큼은 to 부정사를 생략할 수 있어요. 그가 어울리지 않다라고 to be 이때 to 부정사는 뭐뭐 하기에는 되기에는 part 부분인데 누구의 부분이? 무리의 일부분이 되기에는 어울리지 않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 보고 있던 요즘은 참 재밌는 지문이에요. 오형식 동사니까. 난이도는 문법 중에 그렇게 높지 않은 한 개짜리 지문이거든요.
조나단은 try 최선을 다합니다. To rejoin 뭐 하기 위해서? 이 무리에 rejoin 다시 가입하려고. But 그러나 그는 is 이 no longer는 비동사나 조동사 사이에 집어넣어서 더 이상 뭐뭐하지 않다라는 뜻이에요. 요때 요때 요놈은 이제 is라는 동사의 줄임말이죠. He is no longer satisfied. 더 이상 만족하지 않았다. Flying 뭐뭐 하는 것. 어디에 만족하지 않았다? 나는 것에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문법적으로 많이 어렵네. In formation 어떤 대열로 함께 나는 것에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With 누구랑? 다른 갈매기들과. As 왜냐하면 because로 쓰, 써야 돼요. 그는 knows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How wonderful 의주동이죠. 얼마나 멋있는지. Soaring 치솟아 올라가는 것 구름 위로. Really 이가 정말로 feel 기분 좋은지 얼마나 기분 좋은지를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그는 더 이상 무리와 함께 나는데 만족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If 만약 당신이 have ever felt 느껴봤다면 a little different, a little bit 한 단어죠. 약간 different 다르다라는 걸 느꼈다면 take 뭐뭐 해라, 가져와라. 누구를? 조나단 리빙스턴 시걸의 메시지를 to heart 마음 깊게 가져가라. Don't be afraid of 두려워하지 마라. 네, 빈칸에서 물어보고 싶은 게 이건 거예요. Being different 다른 걸 두려워하지 마라. of라는 전치사기 때문에 being이라는 단어를 받아주셔야 돼요. There is no need 거기에 뭐뭐 할 필요는 없습니다. need는 to부정사랑 많이 놀아요. 거기에는 필요가 없는데요. To apologize 사죄할 필요는 없어요. for는 이유 때문에, 뭐뭐 때문에. Being the way 그 방법으로 있는 것 때문에. You are 네가 있는 이 얘기는 지금 있는 그대로라는 것 때문에 우리가 사죄할 필요는 없다. 이것이 what 뭐뭐인 건데 what은 the thing which의 줄임말이죠. 이것이 what 뭐뭐인 바이다. The thing which 이것이 what make you special 당신을 특별하게 만드는 바이다. Once 일단 뭐뭐 하고 나서 you embrace 요 받아들이다 라는 표현이죠. What 뭐뭐인 바를 이것도 또 다른 단어는 안 되죠. that 안 됩니다. Makes 만드는 바 You different. 당신을 다르게 만드는 바를 받아들이고 나서 learn, 배워라. 명령문이에요. 계속해서. As much as, 가능한 한 많이, you can, 할 수 있는 것만큼, about it, 그거에 대해서 받아들이시 배우게 배우시기 바랍니다. Keep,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또 명령문이죠. Perfecting, 완벽히 하는 것을 유지. 동사입니다. Keep이라는 단어는 ing랑 쓰는 거예요. 그러면 그 기술을 완벽히 하는 것을 계속해서 perfect to perfect 한대요. That은 블록에 한번 열어볼까요? 어떤 기술인가 하면 that make you, 만드는 당신을 different, 다르게 만드는, from 어디로부터? 나머지, rest는 나머지죠. 그룹의 나머지로부터 당신을 다르게 만드는 그 기술을 완벽하게 하는 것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지문이 처음에는 쉽게 나오는데 점점 점점 점 어렵게 진행되네요.